이설님 플럽 하세요? 플럽 안 합니다. 그 사칭이에요. 사칭인데 아, 이설님 아이스크림 먹는 사진이랑 나도 그 플럽이라는 거 그래서 그 깔아봤는데 옷도 못 찾겠던데. 해외여행 사진 다 했다고. 플럽이라고 뭐 이렇게 개인 방송하는 뭐 그런 건데 어플인데 겁나 물어봐 사람들이 진짜. 그래서 막 그거 유튜브에도 댓글 겁나 많이 물어보고 막 그래 애들이. <clears throat> 댓글로 아니라고 막 쓰는데도 아니라고 안만 써도 그게 계속 하니까 계속 와서 물어보더라고. 근데 여기다가 사칭하지 말라고 쓴다고 걔가 알아들을까? 이 여기 사이트에다 신고할 수 있나? 자, 플럽을 깔았습니다. 여기서 검색은 어떻게 하는데? 나 저번에 이설 검색하니까 없던데. 어, 나도 튕겼어. 이설 검색했는데 뭐야? 나 이거 검색하니까 왜 튕기냐? 응? 랭킹에 있다고? 어, 랭커야 또 심지어? 음, 사칭을 하려면 랭커 정도는 돼줘야지. 주간 랭킹에 있냐? 일일 랭킹에 있냐? 어디 있는데? 랭킹 주간에? 이거는 사실 고소해도 되는 게 여기가 지금 유료 아이템이 있는 것 같은데 유료 아이템을 남의 이름을 사칭해서 그러니까 금전적인 이득을 챙기면 <clears throat> 원래 신고도 가능하단 말인데 분명히 안 봐도 애기일 거 뻔하고. 근데 이거 막 캠방처럼 하는 것 같은데 라디오만 하나 걔는 그러면? 있지? 비제이 이설? 아무리 찾아도 없는데 지금. 라디오만 하면 약간 연예인 사진처럼 쓰는 거 아니야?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름 자체를 내 이름으로 해놓고 내 사진을 쓰면 그게 사칭이죠. 그리고 물어본다는데 애들이 플럽에서 막 보- 내가 자기가 비제이 이설이라고 얘기했다는데 그게 이름이 뭐 똑같을 수 있는데 사진을 내 걸 갖다 쓰면 안 되지. 야, 없는데? 주간에도 없는데? 아씨 짜증나. 씨. 아니 도대체 어딨니? 아 승질나 진짜. 저번에도 이래가지고 한번 검색해봤었는데 안 나와서 그냥 어플 지워버렸거든. 용량 먹길래.